자, 그래픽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보통 그래픽 문제는 선택지에 있는 정보에 상응하는 정보를 노리면 되죠. 질문 한번 볼까요? What type of tulips will the speaker most likely order? 입니다. 스피커가 어떤 종류의 튤립을 주문할 건가? 지금 선택지에 나와 있는 정보가 왼쪽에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른쪽에 나와 있는 돈 정보를 노리셔야 되는 겁니다. 맞죠? 그 튤립을 10 dozen, 10 dozen, dozen이라고 하는 게 우리 뭐 연필 한 다스씩 사고 그랬죠. 옛날에 그게 12개인데 10이기 때문에 120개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돈 잘 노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귀에는 뭐가 들렸냐면은 이런 정보가 들렸습니다. I'd like to buy 10 dozen tulips from you for my flower shop. However, 보통 however 나오면 거의 답을 끌고 오니까요. My budget is tight and I can't spend more than $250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250달러 이상은 쓸 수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250달러로 구매할 수 있는 튤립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뭔가요? 240달러짜리인 Double Early Tulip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정답은 C로 가는 겁니다. 괜찮으시죠? 그래픽 문제는 선택지에 있는 정보에 상응하는 정보를 잘 노려서 풀면 된다라는 겁니다. 저 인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bye.